잘 봐요. 태호랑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건 장수풍뎅인데요. 어, 원래 청계천에 있는 희귀 애완동물 거리에 가려고 했는데 어, 시간상 가지 못해서 원주에 있는 벅스팜이라는 곳을 가서 이렇게 어, 장수풍뎅이 수컷과 암컷을 입양해 왔습니다. 어, 어제 입양해 왔는데 지금 완전 초토화 시켰어요. 어, 젤리를 넣어놨었는데 완전 배고팠었나봐요. 어렸을 때부터 곤충의 로망은 이렇게 장수풍뎅이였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저, 곤충 채집하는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사슴벌레도 많이 잡았었는데 유일하게 장수풍뎅이는 바깥에서 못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첫 번째로 키우고 있는 건데 되게 신기하고 좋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어, 성충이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살지 못한다는 게 좀 아쉽네요. 암컷이랑 수컷 이렇게 한 쌍을 입양해 왔는데 암컷은 땅속에 들어갔어요. 음, 좀 더 보실까요? 뿔이 되게 매력적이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일반 장수풍뎅이만 이렇게 들여올 수가 있고, 뭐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나 코카서스 장수풍뎅이 같은 되게 유명한 어, 장수풍뎅이 종은 외국에서 이렇게 들여올 수가 없다고 하네요. 국내에 들어오면 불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표본밖에 구하지는 못한다고 하네요. 얘네가 야행성이라서 어, 밤에는 날아다닐 수도 있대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기 법스팜에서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넓적사슴벌레랑 왕사슴벌레랑 이렇게 장수풍뎅이 이렇게 세 종류가 있었는데, 어, 왕사슴벌레는 어, 크기가 커서 왕사슴벌레가 아니라 오래 산다고 해서 왕사슴벌레라고 하네요. 네. 어, 그 중에서도 저는 장수풍뎅이를 선택했던 게 사슴벌레는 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작았어요. 음. 어, 장수풍뎅이도 어, leopard gecko처럼 수컷끼리 한 곳에다가 놔두면 안 된다고 하네요. 둘이 막 싸우고 어, 한, 한 놈은 죽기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수컷이랑 암컷 여러 마리는 같이 놔도 괜찮다고 하네요. 어, 사육하시는 분들은 수컷이랑 암컷이, 암컷 여러 마리를 같이 갖다 놓고 이렇게 번식시키기 위해 가지고 같이 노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네요.
어, 장수풍뎅이 처음 키우는 거라서 되게 신기하고 좋은데 어, 앞으로도 유튜브에다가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계속 먹고 있는데요. 깨끗한 젤리를 먹, 먹어. 음, 이 친구는 지금 계속 먹고 있는데, 예, 어쨌든 젤리를 까서 놔, 놔뒀습니다. 지금도 젤리를 먹고 있는데요. <laughs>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음, 저는 이제 일본에서 충황전이라는 거를 좀 하는데, 충황전이 뭐냐면 곤충들끼리 싸움 붙이는 그런 거예요. 좀 그게 동물단체에서 반대가 심해서 지금은 일본에서는 이제 방영이 안 된다고 하는데, 어, 그걸 제가 좀 봤거든요. 근데 장수풍뎅이가 되게 강하더라고요. 이렇게 얘네들 보면 이렇게 몸이 단단해요. 단단한데 이렇게 단단한 녀석들을, 풍뎅이죠 주로. 풍뎅이류 곤충들이 갑충이라고 부르는데, 어, 다른 동물들이, 다른 곤충들이 공격을 해도 별로 아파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갑옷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뭐 장수말벌이나 뭐 절지류들도 상대가 안 돼요. 잘했어요. 계속 먹고 있는데 진짜 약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나 봐요. 찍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젤리 놔뒀습니다. 음, 보기보다, 보기보다 커요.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 커서 놀랐어요. 사슴벌레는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놀랐는데 되게 매력적으로 생겼습니다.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분양가는 얼마 안 해요. 어, 이게 수컷이, 수컷이 몇천 원대에서 만 원대 정도 하고 암컷도 그 정도 하고요. 어, 한 쌍이랑 이렇게 키우는 세트랑 먹이랑 같이 해서 저는 사만 원에 분양했어요. 네. 왕사슴벌레는 한 십만 원 하고 넓적사슴벌레도 장수풍뎅이보다는 조금 더 비쌀 거예요. 네. 음, 뭐 그렇게 가격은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키우냐는지. 음, 저도 번식을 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음, 장수풍뎅이가 정신을 못 차리는 관계로 유튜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